Santa Claus. 이건 뉴스야. Breaking news: Rudolph has lost his power to fly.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아이들이랑 같이 치앙마이로 이주나 장기 거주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보셔야 될 내용이에요. 바로 치앙마이 교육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치앙마이 국제학교는 정보가 많이 알려져 있는데 영어로 수업하는 사립학교의 학비나 방과 후에 하는 사교육, 개인과외, 그리고 운동이나 음악 같은 예체능 레슨 같은 이런 정보들은 사실 그렇게 잘 알려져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스텔라가 직접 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스텔라가 직접 하진 않았더라도 주변 지인분들이 실제로 경험한 레슨들을 중심으로 가장 현실적인 정보들만 모아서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치앙마이에 있는 학교를 보내려고 준비 중이시거나 아니면 지금 이미 치앙마이에서 자녀를 학교에 보내시는 분들 중에서도 방과 후 사교육이나 다양한 레슨 정보를 찾고 계셨다면 분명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미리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학교 학비나 개인 레슨 같은 금액들은 저희 스텔라 학년을 기준으로 설명드릴 거예요. 보통 중학생 이후에 치앙마이로 오시는 분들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라도 계시다면 지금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갈 거라는 거 미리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한국 영어 유치원 가격이 한 달에 200만 원 가까이 하는 곳도 있다면서요. 사립초등학교도 이것저것 다 붙으면 그 정도 한다고 하고요. 치앙마이에서 영어로 수업을 하는 국제학교나 사립학교 학비는 얼마나 들까요? 먼저 국제학교부터 설명드려 볼게요. 저희 스텔라는 와리국제학교라는 곳에 다니고 있는데 여기가 치앙마이에 있는 다른 국제학교들에 비해서는 좀 저렴한 편이에요. 지금 스텔라가 다니는 이어 4 학비가 32만 8천 바트니까 한국 돈으로 1,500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요즘에 바트 환율이 너무 올라서 엄청 비싸지긴 했는데 어쨌든 지금 환율이 바트당 46원이니까 이 환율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또 갑자기 환율 생각하니까 좀 화나네요. 어쨌든 와리는 그나마 저렴한 수준이라 이 정도고요. 치앙마이에서 제일 비싼 학교가 란나 국제학교거든요. 스텔라 학년인 이어 4가 61만 6,200바트니까 2,900만 원이나 하는 거예요. 차이가 엄청나죠. 가장 싼 학교는 BCIS인데 24만 2천 바트니까 한국 돈으로 1,100만 원이 조금 넘어요. 그러니까 아이 한 명을 치앙마이 국제학교에 보내려면 한 달에 최소 100만 원 정도에서 많게는 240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설명드린 금액은 등록금이나 다른 부수적인 비용은 다 빼고 오직 1년 학비만 설명드린 거라 이런 금액들을 다 합하면 필요한 금액이 아무래도 조금 더 올라가겠죠. 그리고 아직 정보가 많이 알려져 있지 않다 보니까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치앙마이에는 국제학교 말고도 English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그런 사립학교가 몇 곳 있어요. EP 사립학교라고 하는데 국제학교와 차이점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국제학교는 미국이나 영국에서 사용하는 커리큘럼을 원어민 교사가 영어로 수업을 진행하는 학교고요. EP 사립학교는 태국 공교육에서 진행하는 커리큘럼을 사용해서 일부 과목이나 어떤 학교는 거의 대부분의 과목을 원어민 교사가 영어로 수업을 진행하는 학교예요. 쉽게 설명드리자면 EP 사립학교에서는 우리나라 국어 시간 같이 태국어를 배우고요. 태국 역사 같은 것도 배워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EP 사립학교의 최대 장점은 바로 학비예요. 치앙마이 국제학교 최소 한 달 학비가 약 100만 원 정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도 다른 나라에 비하면 충분히 싼 거긴 한데 치앙마이 EP 사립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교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적게는 한 달 30만 원 정도의 학비만 갖고도 영어를 사용하는 원어민 선생님에게 수업을 받을 수 있어요. 물론 학교마다 영어 수업 비율이라든가 학비라든가 차이가 꽤 큰 편이긴 한데 이건 워낙 다룰 내용도 워낙 많고 이제 막 정보가 알려지고 있는 중이라 저도 좀 공부를 하고 다음 기회에 치앙마이 EP 사립학교만 좀 깊이 다뤄보도록 할게요. 한국이었으면 학비보다 더 많이 들어가는 게 사교육비잖아요. 작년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한국 초등학생 90% 정도가 사교육을 받고 있고 한 달 평균 사교육비가 50만 원 정도라고 해요. 예체능을 제외하고는 주로 영어랑 수학에 사교육비를 사용하는 비중이 높고요. 치앙마이는 어떨까요? 치앙마이도 한국만큼은 아니지만 학원이 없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대부분 고학년 입시반 위주의 학원이고 가격도 꽤 비싼 편이에요. 그래서 보통 국제학교에 다니는 초등과정의 아이들은 그 학교 수업과 관련한 학원은 거의 다니질 않아요. 솔직히 여러분들도 한국에서 학원 뺑뺑이 돌리는 거 싫어서 여기에 오시려는 거잖아요. 그래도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따로 배워야 할 필요도 있겠죠. 제일 중요한 영어 같은 경우는 모든 국제학교들이 ELS라고 그 영어 보충 수업도 있고 하다 보니까 따로 학원은 잘 안 다니시는데 영어를 전혀 안 하고 여기에 오신 경우에는 초반에 영어로 어느 정도 소통이 가능해질 때까지는 방과 후에도 영어 수업을 따로 하는 경우도 계세요. 보통 개인 과외 수업을 받는 게 일반적인데 페이스북을 통해 선생님을 알아보시거나 아니면 지금 과외를 하고 있거나 이전에 했었던 주변 한국인 부모님들을 통해서 선생님들을 소개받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가격은 원어민 선생님을 집으로 불러서 수업하는 경우에는 1시간에 한 500바트 정도부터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치앙마이 학교마다 정책이 다르긴 한데 몇몇 학교는 원어민 선생님이랑 방과 후에도 과외를 할 수 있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가끔 학교 선생님한테 따로 과외를 받는 아이들도 있는데 찾는 사람이 꽤 많아서 가격도 좀 더 비싸고 대기를 많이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스텔라 같은 경우는 따로 영어를 배우려고 학원을 다니거나 개인 과외를 해본 적은 없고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책 읽는 게 전부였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에 스텔라 담임 선생님이랑 면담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선생님께서 스텔라가 책을 많이 읽기는 하는데 좀 더 깊이 읽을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스텔라가 책을 깊게 읽을 수 있을까 정말 많은 고민을 했는데 역시 독서 모임을 하는 게 제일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치앙마이에는 스텔라 나이 아이들이 하는 그런 영어책 독서 모임을 찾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때마침 알게 된 게 더북클럽이에요. 국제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이나 국제학교를 준비 중인 아이들을 대상으로 수준에 맞는 필독 도서를 읽고 선생님과 독서 토론을 하고 글쓰기 지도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선생님이랑 100% 영어를 사용해서 토론을 한다는 점에서 깊이 있는 독서와 영어 회화 실력까지 한 번에 늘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바로 레벨 테스트를 봤는데 끝나고 나서 스텔라가 너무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3개월 단위로 진행되는데 수강료는 각 플랜별로 라이트는 월 13만 3천 원, 스탠다드는 월 20만 원, 인텐시브 플랜은 월 33만 3천 원이에요. 감사하게도 이번에 저희가 더북클럽과 협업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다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구독자분들께만 드릴 수 있는 작은 혜택을 준비하게 됐는데요. 더북클럽 신청서 작성하실 때 추천인란에 스텔라 25라고 적어주시면 신규 회원분들은 최종 결제 금액에서 추가로 5만 원을 더 할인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혹시 평소에 더북클럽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혜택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치앙마이에서도 영어 다음으로 많이들 찾으시는 게 수학이에요. 사실 스텔라 정도의 초등학교 수준의 경우에는 한국인 아이들이 대부분 반에서 수학을 제일 잘해요. 그만큼 한국 아이들의 수학 수준이 전체적으로 높다는 얘긴데, 그래서 그런지 오히려 한국인 부모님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게 수학이더라고요. 왜냐면 여기 국제학교 초등부 수학 수준이 한국에 비해서 진짜 쉽거든요. 아무래도 한국에 있는 아이들보다 뒤처지게 될까봐 걱정하시는 거죠. 결국 한국처럼 선행학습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더 수학을 해야겠다 싶으면 학교 밖에서 배워야 되는데, 치앙마이에서는 초등학생이 다닐 만한 수학 학원이 구몬 하나밖에 없어요. 저희 스텔라도 1년 전쯤에 2달 정도 다닌 적이 있거든요. 가격은 주 2회 가는데 한 달에 8만 원 정도 하니까 하루에 한 10,000원 정도 하는 거죠.
아마도 지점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긴 한데 스텔라가 다녔던 구몬에서는 수학을 배운다기보다는 주로 연산 문제만 풀다가 나오는 게 전부더라고요. 여기서도 워낙 쉬운 문제를 풀다 보니까 10여 분 차 타고 가서 어떨 때는 10분도 안 돼서 문제 다 풀고 나오니까 이게 돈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2달만 다니고 그만뒀어요. 다른 지점에서는 한 30분 정도 수학 문제를 풀고 나온다고는 하는데 저는 그냥 수학 문제만 푸는 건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서 구몬은 보내지 않을 생각이에요. 구몬 말고도 영어처럼 개인 과외로 수학을 배울 수도 있는데 위에서 설명드린 대로 페이스북이나 지인들을 통해서 개인 튜터를 구하실 수 있어요. 가격은 영어랑 비슷하게 1시간에 500바트 정도라고 합니다. 제 주변 분들 중에서는 고학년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수학 개인 과외를 받는 아이들이 꽤 있는데 스텔라 정도 나이 아이들은 아직 따로 수학 개인 과외를 받는 아이들은 없는 걸로 알아요. 스텔라도 지금은 따로 학원을 다니거나 개인 과외를 받지는 않고 있는데요. 그래도 수학을 아예 학교 수업에만 맡기기에는 학교 수업 난이도가 너무 쉬운 것 같아서 한 1년 전쯤부터 유료 온라인 어플로 수학을 공부하고 있어요. 제 생각엔 스텔라 정도 나이 아이들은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학교 수학 교과 과정을 따라하기에는 정말 충분한 것 같아요. 가격은 1년에 한 20만 원 정도를 한 번에 결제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치앙마이에 온 이유가 진짜 스텔라 영어 딱 하나 때문이었거든요. 아, 제발 영어 하나만 충분히 원어민처럼 했으면 좋겠다. 그거였는데 여기 살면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영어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예체능을 많이 하는 게 진짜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정말 다양한 예체능 레슨을 받았었거든요. 지금부터 치앙마이에서 배울 수 있는 예체능 레슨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 전에 제가 스텔라가 예전에 다녔던 그런 예체능 학원들을 한번 정리해서 올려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곳들은 지난 영상을 다시 한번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이후에 했던 새로운 예체능 레슨들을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스텔라가 치앙마이에 와서 제일 처음 가본 곳이기도 하고 다른 한국 분들도 애들을 여기 많이 보내시는데 드라마 센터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선 드라마, 댄스, 보컬, 요즘엔 기계체조도 가르치던데 하여튼 다양한 레슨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장점이고 무엇보다도 선생님들이 모두 서양인 원어민들이라 아이들한테 영어를 노출시켜 주려는 목적에서도 많이들 찾으시는 곳이에요. 그룹 레슨 1회당 380바트 가격이면 치앙마이 다른 예체능 클래스에 비해선 약간 비싼 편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원어민 선생님인데다 드라마 같은 공연 클래스는 치앙마이에서 쉽게 접하기 힘든 레슨이라 특히 국제학교 재학생들은 한 번 정도 거쳐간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인기가 정말 많은 클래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치앙마이까지 오셨으면 다른 건 몰라도 애들이 수영 하나는 확실히 배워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그런지 여기 온 아이들이 운동 중에서는 가장 많이 배우는 게 수영 아닐까 싶어요. 치앙마이 시내에 실내 수영 학원이 몇 곳 있어서 다닐 수 있긴 한데 제 주변에서는 다니시는 분들은 한 번도 못 봤어요. 여기가 생각보다 비싸기도 하고 보통 한국 분들이 사시는 곳이 이런 콘도 아니면 무반이라 수영장을 갖추고 있는 곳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개인 수영 강사를 집으로 불러서 수영을 가르치시더라고요. 그렇게 배우는 게 가격도 훨씬 저렴하고요. 보통 1시간에 500바트 정도 내외로 가격이 형성돼 있는데 몇몇 분들은 한국인들 사이에서 워낙 유명해서 시간 잡기가 힘든 분들도 계세요. 스텔라도 몇 달 전부터 개인 선생님한테 수영을 배우고 있는데 10회 단위로 결제하는 조건으로 한 번에 450바트에 수영을 배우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1시간씩 하고 있는데 개인 레슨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실력이 빨리 늘더라고요. 스텔라가 최근에 농구도 배우고 있어요. 치앙마이에 이런 농구를 배울 수 있는 코트가 몇 곳 있는데 제가 다 가보진 못했지만 두 군데는 가봤거든요. 맨 처음 배웠던 곳은 스페이스 바스켓볼 클럽이라는 곳인데 여긴 흑인 선생님이 영어로 농구를 가르쳐 주신다고 해서 가봤어요. 그래서 그런지 대부분 국제학교 학생들이 와서 배우더라고요. 가격은 1시간 레슨에 350바트인데 10회권을 끊으면 회당 280바트에 배울 수 있어요. 여기는 가격도 싸고 영어 노출 측면에서 장점이 있는 곳인데 시내에서는 거리가 꽤 먼데다가 농구 코트 안이 좀 덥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스텔라가 다른 곳으로 옮겼거든요. 지금 다니고 있는 곳은 점프 아레나라는 곳인데 아마 치앙마이에서 가장 많은 아이들이 농구를 배우러 오는 곳일 거예요. 여기는 원어민 선생님이 가르치는 곳은 아니고요. 현지인 선생님들이 가르치시는데 그래도 간단한 영어를 사용해서 가르치시니까 의사소통이 전혀 안 되진 않더라고요. 배우는 아이들도 국제학교 아이들이랑 현지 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섞여 있고요. 여긴 10회씩만 끊을 수 있는데 가격은 3,000바트예요. 1회당 1시간 수업이고요. 처음엔 배우는 아이들이 워낙 많아서 좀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오래되고 유명한 곳이라 레슨이 좀 체계적인 것 같더라고요. 게다가 틈틈이 시합도 있어서 애들이 농구를 즐겁게 배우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스텔라가 아직 배워보지는 않았는데 다른 아이들이 정말 많이 하는 골프나 테니스를 가격 정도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골프 같은 경우는 치앙마이에 있는 골프 연습장에 가시면 대부분 프로님들이 상주하고 계세요. 가격은 스텔라 나이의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시간당 1000바트 정도부터 레슨 가격이 시작하더라고요. 그런데 선생님 개인들마다 가격이 조금씩 다르고 레슨 스케줄도 다양하기 때문에 이건 직접 프로님과 연락을 해서 알아보셔야 될 거예요.
치앙마이에서 테니스도 많이 가르치시는데 1시간에 한 600바트 선에서 가격이 정해져 있어요. 좀 어린아이들은 1시간 동안 뛰어다니면서 테니스를 배우는 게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친구랑 같이 가서 한 사람당 300바트씩 내고 같이 수업할 수 있는 레슨도 있어요. 지금까지 치앙마이에서 저희가 실제로 경험했던 학교, 사교육, 그리고 예체능 레슨 정보들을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어요. 오늘 내용이 아이와 함께 치앙마이로 오실 계획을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거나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 학교나 레슨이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이라면 최대한 자세하게 공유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